합니다. 근데 카카오톡에 채널이 생기면 지금은 카카오톡 하다가 궁금하면 네이버에 가서 검색을 했어요. 지금은요. 근데 이제 카카오톡 하다가 다음에 가서 검색을 해요. 다음에 가서. 이제 조금 판도가 바뀐다는 얘기예요. 카카오톡 하는 사람들이 지금은 빠져나가가지고 네이버로 갔는데 그게 귀찮으니까 이제 바로 다음으로 들어가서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티스토리는 다음 거예요? 네이버 거예요? 다음 거죠. 그러면 티스토리를 다음에서 맨 위로 올려줄까요? 안 올려줄까요? 올려주죠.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티스토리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침 시간에 와서 멀리 저 광주에서 전주에서 뭐 오셨는데 다음 주도 빠지지 말고 그, 그 다음 주도 빠지지 말고 티스토리 블로그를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